간지템. 이것은 어뉴 파우치. 마슨생의 내맘대로 리뷰. 안녕하십니까, 마슨생입니다. 내맘대로 리뷰 세 번째 시간인데요. 이번 시간엔 라운딩 필수품 중 하나인 골프 파우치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. 그 파우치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. 파우치는요, 네이버에 어뉴골프라고 검색하시면 뭐 판매하는 샵들이 나오고요. 실제 소매 가격은 구만 원 가량입니다. 직접 가서 구매를 하시거나 또는 전화해서 문의를 해보시면 한 십 퍼센트 정도 할인은 해주시는 것 같아요. 보통 그러면 팔만 오천 원 내외겠죠? 이 파우치의 모양을 보자면 앞에 그렇게 찡이 있죠. 그리고 바로 위에 지퍼가 있습니다. 여기 지퍼가 있고요. 중간에도 이런 지퍼가 있고요. 이쪽에 구멍이 큰 구멍이 세 개가 나는 게 있어요. 그리고 뒤쪽에 지퍼가 하나 더 있는데요. 이쪽 뒤쪽 지퍼를 보면 안쪽에 지퍼가 하나 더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망사로 되어 있는 이런 부위도 있어요. 실제로 이쪽에 택이 있는 쪽 이쪽에는 손잡이도 이렇게 있고요. 가죽 자체는 느낌은 되게, 가죽 질감 되게 좋아요. 그러니까 뭐 맨들맨들한 비닐 재질은 아니에요. 딱 갖고 있을 때 어 뭔가 약간 어 가죽의 느낌이 손에 묻어나는, 묻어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우리가 라운딩을 나가게 되면 뭐 여러 가지 필수품들을 챙길 수 있는 그 목적으로 파우치를 갖고 가는데요. 그 많은 필수품들을 다 집어넣고도 뭐 되게 못생기게 뚱뚱하지 않고 그리고 적당히 디자인도 이쁜 이런 파우치면은 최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제부터 라운딩의 필수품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볼이 되겠습니다. 마슨생은 늘 한 더즌을 챙기거든요. 이 한 더즌, 두 번째 이 장갑이 되겠습니다. 장갑은 시원하게 세 컬레. 공을 놓아 칠 수 있는 티 되겠습니다. 티. 이 녀석은 롱티고요. 얘는 쇼티죠. 티. 여기 하나 더. 그리고 네 번째 선크림 되겠습니다. 선크림 시원하게 두 개 챙깁니다. 다섯 번째, 그 우리가 그린에 그 볼이 올라갔을 때 마킹할 수 있는 마커입니다. 전 혹시 몰라서 마슨생은 늘 세 개, 네 개를 챙겨갑니다. 이것은 뭘까요? 디보틀입니다. 디보틀도 한 두 개씩 챙기는데요. 이거 용도 대부분 알고 계시죠? 그린에 공이 올라가서 피치 마크가 생겼을 때 그 피치 마크를 수리하는 목적입니다. 이거 절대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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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? 아닙니다. 따가운 햇빛, 제 눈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선글라스입니다. 이 녀석은 잠시 끼고 있을게요. 자, 그 다음 이건 뭘까요?
바로 셀카봉입니다. 라운딩에 나가면 멋진 자연의 모습들이 있으니 이것들을 핸드폰으로 영상 또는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삼각대 기능도 되죠. 이렇게 이 기능이 좋습니다. 요, 요 제품은. 그래서 영상 또는 사진으로 남겨놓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요것도 챙깁니다. 볼 마커 할 때 쓰는 사인펜입니다. 네, 이거 오빠짱입니다. 모자 위에는 이제 뭐 끼우는 요런 식인데요. 요러고, 나, 요러고 나가시면 안 돼요. 요러고 나가시면 큰일 납니다. 오해받습니다. 네. 어, 오빠짱. 아, 오빠짱. 큰일 날 뻔했네요. 이 오빠짱 꼭 데리고 다녀야 됩니다. 이 행운의, 행운의 아이템입니다. 여기 있었던 모든 것들이 이 가방 안으로 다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. 마슨생은 사실 타이틀리스트 매니아거든요. 타이틀리스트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타이틀리스트 이공일팔 년도에 나온 신형 파우치입니다. 좀, 좀 작아 보이죠? 기존의 타이틀리스트에서 판매되었던 파우치는 약간 요거보다 컸어요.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, 물론 이 녀석도 안에 많이 수납할 수 있어요. 수납할 수 있는데 뭔가 디자인적으로 뭔가 밋밋해지고, 자, 요렇게, 요렇게 비교를 한번 해드리는데요. 이렇게 해봐도 뭔가, 뭔가 스타일이 있는 것 같고 그냥 밋밋한 것 같고, 그리고 얘는 물건들을 넣게 되면 옆으로 좀 빵빵해지는 기분이고요. 얘는 약간 더 높이가 있어서 조금 더 위로 솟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. 가격적인 면을 비교를 해봐도 이 녀석도 팔만 오천 원 정도 해요. 이 녀석도 비슷한 가격입니다.
가죽의 질, anu가 훨씬 압도적으로 좋아요. 약간 얘 비닐 재질 같은 거예요. 그렇다고 해서 타이틀리스트가 안 이쁘냐? 타이틀리스트 자체가 주는 뭔가 이 그냥 브랜드 이미지 같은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워낙 그냥 타이틀리스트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좋은 느낌인데, 이 녀석은 그냥 제품의 질, 그리고 안에 들어가는 어떤 수납의 편안함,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, 이런 것들이 모두 만족을 시키는 것 같아서 저 마선생은 어뉴 파우치를 조금 더 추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번쯤 써보시는 거 어떤가 싶어요. 네, 어뉴 파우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이상 마슨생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.